현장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3월 11일 사상구민의 선택!
이번 총선에서 저와 새누리당을 믿고 지지해 주시면 우리 정치 제대로 바꾸고 또 우리 부산도 확실하게 발전시키겠습니다. 우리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 이거는 누가 챙깁니까? 여러분 요즘 유행하는 말 있죠. 소는 누가 키웁니까? 여러분 소는 미래로 나가고 세계로 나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국가 간의 약속, 신뢰를 지켜야 됩니다. 그런데 자신들이 추진을 했던 FTA마저도 이렇게 폐기하겠다고 나선다면 세계 어느 나라가 대한민국을 믿어주겠습니까? 잘못하면 우리 대한민국 세계에서 왕따 되겠지요, 여러분. 우리 손수조 후보가 이번에 선거 혁명을 일으킨다면 힘들어하는 젊은이들에게 큰 희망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용기와 희망을 갖고 나도 한번 도전해 보겠다는 이런 모델을 가질 수가 있으면 우리 사회에도 좋고 우리 정치 발전에도 좋고 또 젊은이들이 있는 집안에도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손수조 후보를 꼭 당선시켜 주셔서 사상의 자랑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저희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